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자료구조 문제풀이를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진트리에 대한 성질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이진트리다 그러면 이제 최대 가지수가 이인 것을 말을 하는데요. 일 번에 보면 이진트리의 노드들 중 차수가 이인 노드가 적어도 한 개 존재해야 된다라고 그랬어요. 이진트리에 보면은 여기서 노드에서 가지수가 하나도 없죠. 그럼 이게 영 개일 수도 있고 또 이것도 이진트리가 되죠. 사양 이진트리. 그래서 일 번이 틀렸고 단말 노드의 수는 차수가 이인 노드보다 일 많다라고 그랬어요. 얘는 차수가 이인 트리가 한 개고 단말 노드가 몇 개인가요? 두 개죠. 그래서 한 개 차이가 생기고 얘는 단말 노드가 한 개고 또 이진트리는 영 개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개 차이가 있어요. 깊이가 K인 포화 이진트리의 노드 수는 이의 K승 마이너스 일이에요. 깊이입니다. 보면은 여기서 레벨은 일, 레벨은 이. 그래서 총 개수는 이의 차수가 이죠. 깊이가 K죠. 깊이가 K. 그러니까 깊이가 이가 되는 거죠. 이의 이 승 빼기 일 해서 노드의 개수는 삼이다. 맞죠? 그러면 여기에서의 노드의 수는 이의 엘 마이너스 일 승 해서 이의 이 마이너스 일 승 해서 이제 이가 된다라는 거죠. 두 개 맞죠? 그래서 삼 번, 사 번 모두 맞습니다. 네, 십이 번 문제 갈까요? 네, 다음 백 개의 자료가 이미 정렬이 되어 있고 selection sort를 이용을 해서 정렬을 할 경우 가장 최소로 나올 수 있는 비교 횟수는 그랬어요. 자, 그래서 비교 횟수는 이분의 n, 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이분의 백 곱하기 구십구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사천구백오십이 되는군요. 네, 정답 삼 번입니다. 십삼 번입니다. 다음 가중 그래프에서 최소 비용 신장 트리를 얻기 위해서 노드 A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프림 알고리즘을 적용을 할 때 신장 트리의 최소 비용, 또 세 번째로 선택된 간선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는 방법은 어때요? 프림 알고리즘도 크루스칼 알고리즘처럼 예, 최종적인 결과는 같습니다만 이제 과정이 다른 거죠. 먼저 A에 연결된 간선들 중에서 최소인 걸 찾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A와 연결 이예요, 사예요? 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얘가 이제 첫 번째로 선택된 거죠. 그래서 B가 연결이 됐어요. 그죠? 네. 그 다음에 A, B와 연결된 간선 중에서 최소인 걸 찾습니다. 그랬더니 어때요? 여기에 일이 있는 거죠. 일. 네, 그래서 얘가 두 번째로 선택이 됐고 이제 F까지 연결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A, B, F로 늘어났죠? A, B, F 중에서 연결된 간선 중에서 최소인 걸 찾습니다. 그랬더니 자, 여기 사, 사, 삼, 사가 있어요. 뭐를 선택해야죠? 삼을 선택해야죠. 이렇게. 그럼 얘가 세 번째로 선택이 됐어요. 그러면 세 번째로 선택된 간선은 어때요? B에서 E까지가 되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A, B, E, F 중에서 연결된 간선 중에서 가장 작은 걸 찾는데 또 그래프가 형성되면 안 되죠. 여기에 사가 있고 오가 있고 또 오가 있고 이가 있어요. 그럼 이가 되겠군요. 이렇게 연결되면 되죠. 이게 네 번째로 연결된 거예요. 자, 이번에는 A, B, E, F에 연결된 네, 간선들 중에서 최소인 걸 찾습니다. 그래프가 형성되면 안 되니까 여기 있는 사나 오는 안 되죠. 여기 있는 사는 되는군요. 그러면 여기가 연결이 되고 얘가 다섯 번째로 연결이 됐어요. 계산해 볼까요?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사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얼마인가요? 육, 구, 십이, 십이가 되는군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입니다. 연결 리스트의 pre node와 그 다음 노드 사이에 새로운 new node를 삽입하기 위해서 빈 칸에 알맞은 명령문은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pre node와 이 데이터 사이에 new node가 들어와 줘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얘가 백 번지고 얘가 이백이다. 그러면 이 링크가 지금 현재 이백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얘가 얘를 가리키고, 네, 얘가 얘를 가리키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백이라는 것을 현재 누가 가지고 있어요? 얘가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먼저 얘가 이제 삼백 번지에 있다. 얘가 삼백을 가리켜 버리게 되면은 이, 여기 이백이죠? 이백이라는 값이 손실돼 버리잖아요. 그래서 먼저 여기 있는 이백이라는 값을, 값을 여기한테 넘겨줘야 되겠죠. 네, 그래서 새로운 new 노드에, new 노드에 링크에다가, 링크에다가 자, pre node가 가지고 있는 네, 링크 값을 넘겨줘라 그 말이죠. 네, 링크 이렇게. 네, 지금 pre node의 링크 값이 얼마를 가지고 있어요? 이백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 이백을 여기다 먼저 넘겨줘라. 그럼 얘가 이제 이백을 가지고 있겠죠. 그럼 이 이백으로서 여기를 가리키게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new node가 가지고 있는 값을 링크에다가 넘겨주면 되겠다라는 거죠. 되었나요? 십오 번입니다. N개의 노드로 구성된 무방향 그래프의 최대 간선수를 구해라 그랬어요. 간선의 공식이 있죠. 어떻게 되나요? 이분의 n, 엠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건데요. 자, 왜 이렇게 나오는지 한번 봐볼까요? 네, 이렇게 노드가 네 개가 있다. 그러면 모두 연결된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 B, 네, C, D가 있었을 때 A에서도 간선이 하나, 둘, 세 개 나가죠. B에서도 세 개, C에서도 세 개, D에서도 세 개가 나가잖아요. 그러면 어, 노드가 네 개니까 이거 하나 더 작잖아요. 엔 마이너스 일 개씩 갖고 N개의 노드가 갖는다. 그런데 A에서 봤더니 하나, 둘, 셋인데 B에서도 하나, 둘, 셋 이게 중복되잖아요. 그래서 이로 나눠준 겁니다. 그래서 이 공식 자체를 지금 물어보고 있죠. 정답 이 번입니다. 십육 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원형 큐의 한 객체를 입력하는 네, 알고리즘의 네, 의사 코드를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그랬죠. 지금 큐거든요. 큐는 일단은 여러분이 어, 일반적인 큐는 이렇게 들어오는 곳의 이름이 뭐죠? 리어가 되고 삭제가 되는 곳의 이름은 뭐죠? 프론트가 되죠. 그래서 삽입을 할 때는 예, 리어의 위치 R은 네, R 플러스 일을 한 다음에 이제 위치 확보를 한 다음에 이제 실제적으로 데이터를 삽입을 하게 되는데 R은 R 플러스 일을 했을 때 오버플로우인가? 라는 것을 먼저 판단을 해서 아니면 데이터를 삽입하는 이런 절차가 있죠. 그래서 입력이다 라고 하기 때문에 어, 리어 값을 생각을 해줘야지 되고요. 어, 환형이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생겼으면 예를 들어서 네 군데다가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이렇게 가는 거죠. 네, 순서가 계속 증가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것의 위치를 잡을 때 네, 사다 그러면 어, 네 칸이다 그러면 오 나누기 사를 해서 나머지, 예, 나머지를 구하면 어때? 일이죠. 그래서 일의 위치에다가 넣어주세요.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네, 삽입이니까 먼저 리어 값을 하나 증가를 시켜줍니다. 증가를 시켜서 몇 번째냐, m의 크기로 나눠서 나머지 번째를 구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포화 상태인지 판단을 하고, 자, 포화 상태가 아니라면 자, 해당되는 것을 리어 위치에다가 입력을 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순서를 본다면 미음, 디귿, 리을 순서가 되겠습니다. 사 번이죠. 십칠 번 문제입니다. 네, 외부 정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그랬어요. 자, 주기억장치를 사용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내부 정렬이다, 자, 외부 정렬이다 이렇게 이제 나누어지게 되죠. 내부 정렬이다 그러면 주 기억장치에서 정렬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외부 정렬 방식이다 그러면 주 기억장치가 아니라 보조기억장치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정렬의 양이, 정렬해야 될 데이터의 양이 많은 경우, 네, 많은 경우에 네, 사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는 balance, cascade, polypath 이런 것들이 외부 정렬이 되고 삼 번에 있는 insertion sort는 내부 정렬이 됩니다. 십팔 번입니다. 이진트리의 내부 경로 길이와 외부 경로 길이로 옳은 것은 그랬죠. 자, 이게 이제 정답입니다. 내부 경로다 그러면 루트 노드로부터 각 노드까지의 길이를 합한 거죠. B는 어때요? 한 칸이죠. 이렇게 한 칸. D는 두 칸이죠. E도 두 칸이죠. 하나, 둘.
C는요, 한 칸이죠. F는요, 한 칸, 두 칸이 되는 거죠. 이걸 다 더하면 얼마예요? 팔이 되는군요. 외부 경로다. 그러면 null 노드까지 경로 길이를 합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래서 하나, 둘, 셋, 삼이 되죠. 네, 그래서 null, null 노드를 이미, 이미 null 노드를 미리 그린 다음에 거기까지 경로를 다 계산해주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걸 다 계산을 하면 이십이 됩니다. 그리고 어, 내부 경로와 외부 경로 사이의 관계식이 있습니다. 외부 경로는, 네, 외부 경로는 내부 경로 더하기 이 곱하기 노드 수라는 관계식이 성립하는데요. 외부 경로 이십은 내부 경로 팔 더하기 이 곱하기 노드가 몇 개인가요? 일, 이, 삼, 사, 오, 육이 되는군요. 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양쪽에 등식이 성립을 하죠. 네, 이런 관계식이 있습니다. 십구 번 문제입니다. 비엔에프로 표현된 다음 문법에 의해서 생성될 수 없는 아이디는 그랬어요. 네, 일 번에 보면은 오타가 있는데요. 어, 문제가 일 번은 이제 A, 어, 이 번은 A, 일, B, 숫자 일, 그 다음에 삼 번은 A, B, C, 삼, 이, 일. 자, 사 번은요, 삼, A, 이, B, 일, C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은 나올 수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디, 처음에 이제 아이디로 출발을 하죠. 그러면 아이디는 이 셋 중에 하나로 되는데, 이거는 이제 letter로 A가 나오기 위해서 letter로 풀고, 이거는 A, B, C 중에 하나. 그래서 A로 풀면 되겠죠. 그래서 일 번은 나올 수가 있고요. 이 번은 나올 수가 있을까? 우리가 만들어 가는 겁니다. 아이디가 있으면 이제 문자, 숫자, 문자가 나오기 위해서는 자, 얘가 어떻게 풀리는 게 좋을까? 네, 아이디, 네, letter로 풀리면 좋겠다. letter 아이디는 다시 아이디 digit로 풀릴 수가 있고, 아이디는 A로 풀리고 digit는 어, 일로 풀리고 letter는 여기서 네, 한 번 더 해주면 되겠군요. 그래서 아이디가 letter로 풀리고 이 letter는 다시 A로 풀려서 에이 일, 그 다음에 얘가 B로 잡아주면 되겠죠. B. 그래서 에이 일 비는 나올 수가 있지요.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는 해볼까요? 아이디로 출발을 해서 네. 자, 문자 숫자로 나눠지죠. 그래서 아이디, digit 이렇게 나눠지고 이 아이디는 다시 또 아이디 네, digit로 나눠지고 이 아이디는 다시 아이디 네, digit, 네, digit로 나눠지고 그 다음에 이제 숫자 세 개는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문자로 갈게요. 문자는 아이디 letter로 나눠주고 얘는 또 아이디 letter로 나눠주고 이 아이디가 다시 letter로 나눠주고 그래서 letter 자리에 A, B, C, digit 자리에 삼, 이, 일 이렇게 오면 되는 거죠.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아이디로 출발을 해서 일단 끝에가 지금 문자니까 아이디 letter로 하는데 지금 맨 앞에 숫자가 나오고 있죠. 근데 아이디에서 빠져나오는 게 아이디 digit 이런 형태지 digit가 맨 앞에 오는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사 번은 지금 생성될 수 없습니다. 이십 번 문제입니다. 다음과 같은 코드로 동작하는 원형 큐의 front와 rear 값이 각각 칠과 이다라고 그랬습니다. 이 원형 큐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개수는 그랬어요. 자, 우리가 한번 순서대로 그려볼까요? 네. 자, max size가 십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네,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이런 식으로 이제 큐가 있겠죠. 현재 front가 어디냐면 여기가 이제 front가 되죠. Front는 뭐 할 때 쓰나요? 삭제하는 위치, 삭제를 담당을 하는 거고 rear 값은 여기다 그랬습니다. Rear. 네. 그래서 얘는 삽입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럼 봐볼까요? 예. 이제 삽입을 하는 데 있어서 삽입을 할 때 우리 어떻게 하나요? 큐에서 첫 번째 rear 값을 증가를 시켜주고 그것이 오버플로우인지 판단을 해서 오버플로우가 아니다 그러면 이제 데이터를 삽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원형 큐 이쪽으로 갈 거냐 이쪽으로 갈 거냐 한번 보면 되는데 rear를 하나 증가를 시켜서 max queue size가 십이가 되는 거죠. 십이로 나눠서 나머지 값이 front 값과 같으면 오버플로우다라는 거고 아니면 리어 값을 하나 증가시켜서 자, 네, 삽입을 하겠다라는 거죠. 이렇게요. 그래서 이제 이게 계속 도니까 이제 처음에는 일, 이, 삼, 사인데 그 다음에 십삼, 십사, 십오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가겠다는 거죠. 데이터를 하나 증가시켜서 새로 추가될 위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현재는 리어 값이 이니까 여기까지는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다라는 거죠. 얘는 새로 추가될 위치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삭제하는 위치는 프론트와 리어 값이 같다면 이제 underflow로서 underflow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아니면 프론트를 하나 증가를 시켜라. 증가시키니까 이쪽으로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max queue size 십이로 나눠서 나머지 번째 있는 곳에 가서 거기서 이제 새로 삭제될 위치를 잡아주는 거죠. 그럼 데이터는 어때요? 여기까지는 저장이 되어 있다라는 소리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데이터가 잘 저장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몇 개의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데이터는 저장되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그래서 정답은 바로 네, 삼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십이로 나눠서 나머지 번째에 저장을 하겠다. 그러니까 얘는 이제 실제적으로는 영 번이 되겠죠.